시편 80편 8절에서 19절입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들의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어저께 우리 7절의 말씀에 보았던 것처럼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춰주시고 우리를 구원을 얻게 해달라고 했는데 오늘 19절에서 동일하게 또한 말씀이 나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여러분, 두 번이 나왔다는 말은 강조를 하고 싶은 것이죠. 여러분, 한 장 안에 두 절이 나왔다는, 똑같은 두 절이 나왔다는 것은 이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시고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오늘 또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오면서 이런 생각이 참 들었습니다. 나는 성도들에게 기도하라고 하면서 나는 기도를 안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참 들더라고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어떤 기도 말하는 거냐? 어떤 상황, 어떤 문제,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 때 아, 기도하면 되는데 첫 번째 딱 생각이 드는 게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아, 이런 방법이 있지? 아, 저런 방법이 있지? 이것부터 찾고 있더라고요. 제가 야, 체질이 무섭구나. 나의 옛 체질이 무섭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매일 성경을 보면서 또한 매일 기도하면서도 이런 상황 저런 상황이 갑자기 이렇게 탁 닥쳤을 때 아, 기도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야, 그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야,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런 방법이 있어. 야, 저렇게 하면 되는 거지. 라고 할 때가 있겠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현장에서 이런 상황, 이런 문제, 또한 이런 경우의 수들이, 이벤트들이 다 일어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기도하십니까? 여러분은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라고 하신 주님께서 하나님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주님 인도해 가십니까? 라고 여러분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 베드로는 굉장히 이름답게 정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 이렇게 말했을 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이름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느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마다 기도는 다 있습니다. 묵상이 있고요, 호흡 기도가 있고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는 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이 고백하면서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나는 응답이 없습니다. 기다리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나한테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수일을 기다렸는데도 하나님 응답 안 하시던데요. 기다리시면 됩니다.
어떤 일들을, 어떤 역사를 이루어가시냐? 아, 내 현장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맞구나 인정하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 내게 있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구나. 그것에 응답하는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한 여자가 나오잖아요. 그 여자의 인생에 있어서 기도 응답이 뭐였냐? 자기 문제가 해결되는 게 기도 응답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 상황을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 그런데 이 여자의 기도 응답은 요한복음 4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느냐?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응답 아니잖아요. 선생님. 예수님을 두고 선생님이십니까? 두 번째는 예수님을 선지자이십니까? 그 기도 응답 아니잖아요. 바로 마지막에 얘기합니다. 분명히 내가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신다고 하셨는데 당신이 그분이십니까? 라고 말했을 때 네가 말하는 내가 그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여자에게 있어서 진짜 기도 응답이 그때 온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현장에 어떤 응답이 오길 원하십니까? 어떤 응답이 오길 원하세요? 여러분, 이런 문제 저런 문제 해결됐다. 이렇게 진행됐는데 해결됐다. 이런 문제가 왔는데 이걸 놔주셨다. 여러분, 그게 응답인가요? 아닙니다. 여러분의 현장에서 여러분의 있는 곳에 아, 그리스도가 예수가 맞구나. 아, 내 현장에서 그리스도 예수가 나의 참 왕이요, 나의 참 선지자요, 나의 참 제사장이 맞구나. 여러분, 그것을 계속 성경에서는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뭐라고요? 내 현장에서 그리스도가 예수시구나. 아, 내 현장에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맞구나. 아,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맞구나. 그리스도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게 맞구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역사하시는 것이 맞구나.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인정하고 확인하고 보게 되는 응답이 여러분의 현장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80편에서도 그 얘기를 한 거잖아요. 여호와여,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춰주십시오. 여러분, 그 주의 광채를 계속 비춰주고 있는데 계속 비춰달래.
주의 영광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십시오. 비춰주십시오. 계속 비춰주고 있는데도 모르는 겁니다. 너무 어두워가지고 모르겠는 거예요. 여러분, 그 주의 광채가 어떻게 오셨습니까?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비쳤나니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게 하더니. 여러분, 여러분에게 정말 그리스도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가 나의 주가 맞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눈이 다 열리는 시간인 것입니다. 아, 나의 그리스도가 바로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이 맞습니다. 여러분, 그게 귀가 딱 열린 겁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와가지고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구나. 여러분, 그것을 인정하고 입술로 고백하는 시간이 마라나타 아니겠습니까? 주님, 이 자리에 우리에게 임하여 주십시오. 그것을 우리가 같이 예배 시간에 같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 우리의 귀가 열린 시간이 언제냐? 아, 예수님이 내 현장에 메시아요, 곧 그리스도가 맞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응답들을, 그 기도의 응답들을 여러분이 맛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돼야 여러분에게 참빛, 그렇잖아요. 참빛 비쳤는데도 불구하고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게 하더니, 여러분의 눈을 언제 열리냐? 참빛이 오셔야 되는, 참빛 되시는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데 그걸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어둠으로 그득 계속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우리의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그것이 응답이에요. 여러분, 오늘 시편 80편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의 얼굴에 그리스도가 선명하게 드러나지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현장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앞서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갈 때마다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요, 여러분의 입으로 탁 나와야 돼요. 주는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도 어떻게 하면 응답받느냐? 주는 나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나의 주가 되십니다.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으로 오늘도 충만한 시간, 그리스도로 충분한 시간 될 줄을 내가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으로 충만한 시간, 그리스도로 충분한 시간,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이 인도를 받게 된다니까요. 기도하다 보면 내가 인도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역사하신 거죠. 거기에 성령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찬양할 때에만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많은 무리들이 모여가지고 기도하면서 할 때마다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심을, 메시아가 되심을 여러분의 현장에서 보게 되는, 아, 맞네, 맞네, 맞구나. 아, 내가 왜 또 놓쳤지? 내가 왜 또 놓치고 이렇게 방황했지? 라고 하게 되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아, 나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답입니다. 나의 오늘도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듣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정확하게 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여러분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오셔서 예수님의 일들을 하시며 모든 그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죄와 재앙과 지옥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결하시고 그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가 되셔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며 내가 구원받은 성도들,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가진 자들을 책임지시겠다라고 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응답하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에서 공급되어지는 하나님의 힘이, 위에서부터 공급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힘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 성도들이 있는 곳에 주의 천사들을 보내주옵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임재하는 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